내 이름은 개소리. 이혼만 5번째다.
내 이름은 개숙희. 난 돈에 죽고 돈에 산다.
내 이름은 개나리. 내 꿈은 대표다.
해보자. 장사 시작!
장사를 할게요. 어니언 한 겹씩 떼서 해야 되는 거 알지?
왜?
동그라미. 어니언 링이잖아. 링이 뭐야?
하나를 해야 돼? 이렇게?
어, 그렇게. 어, 그거 그렇게.
아.
우리 어니언 링 4,000원 하기로 하는 거 어때?
난 너무 좋지.
너무 좋대.
해보지 뭐.
예.
아까워, 아까워.
이거 한번 보여줘야지. 지금 준비니까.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시는 손님한테!
떡볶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앉으세요. 손님 받아라.
네! 다녀올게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아유, 안녕하세요. 뭐 어떻게 왔어요?
떡볶이 하신다 그래가지고 또 랄랄님 팬이어서.
아, 그러시구나.
어머, 누구 BJ세요?
예, 지금은 이제 구마저.
야인 시대세요?
아니, 아이시대는 아니고요.
옛날 사람, 옛날 사람.
나 옛날 사람이야.
나 이거 너무 좋아.
나 옛날 같이 해. 나 옛날 사람이야.
나 이거 너무, 나 옛날 사람이야.
이렇게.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너무, 나 옛날 사람이야.
빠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하이퍼돌이?
예.
우리 닉네임으로 다 알아보네.
누구세요?
팬인가 봐.
내 팬이야. 여기. 뭐 어떤 거 드시겠어요?
아, 예. 떡볶이에 예.
매운 거 잘 드세요? 오리지널 안 매운 건 아니고 신라면보다 살짝 매운 정도고 매운맛은 약간 와 이건 조금 이 자식 오리지널로
아, 그럼 오리지널로. 예, 거기다가 라면 사리 하나만 추가해.
라면 사리 하나 추가해 주시고 나머지는 뭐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아, 오케이.
오리지널 라면 사려 죽어요.
가실게요. <laughs> 저녁 시간 또 첫 손님이니까 양 많이 드려야지. 손이 너무 커.
오, 라면 사리.
구마적 씨 맞죠? 야인 시대 빠라바바바바.
원래 닉네임은 두돈반입니다.
아, 두돈반.
왜 구마적으로 바꾼 거예요?
군 복무 중이어가지고.
아, 오!
오, 그럼 근데 같이 BJ라는 거예요?
군 복무 중이에요?
어떻게 왔어요?
아, 지금 그 컨텐츠.
아, 컨텐츠에서.
어디 해병이에요?
어허. 아니, 그러니까 컨텐츠로 하는 게 있어. 그 BJ들끼리 하는 건데, 그 군인인 척을 하는 거야.
아, 텔레비에서 하는 거야?
아니, TV가 아니고 인터넷 방송에 그 실험거탑이죠?
예, 맞습니다.
아, 군인인 척을 하는 거야.
지금은 군인입니다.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뭐라는 거야, 이 새끼야?
컨셉을 유지 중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부캐요?
오리지널이랑 어묵.
오리지널이랑 어묵 하나.
네.
맛있나요?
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네 분 앉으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오늘? 랄랄님 팬이세요?
네.
숙희 언니 여기 또 언니 팬분 오셨잖아.
어머, 닉네임이 어찌 되시는지요?
그냥 일반인인데.
아니 근데 본명 놔두고 닉네임으로 얘기해?
그거 보고 왔으니까 내 진짜 그 지인이 아니잖아.
아.
내 팬들이면 난 얼굴을 모르지.
네, 갈게요.
저희 오리지널 두 개 하고요.
네.
이거 하나씩 다 주세요.
네 개 다 하나씩이요? 와, 땀에. <laughs>
이거 어떻게? 싸움이 나겠는데? 기가 막힌 떡볶이가 나왔네. 좀 더 해줄 수 있나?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 일할 맛 나는구만.
귀여워요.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텐션 미쳤다.
래퍼 이다희.
아이, 내가 혹시 안 준 거 있나? 나의 관심.
없어요.
알았어, 알았어.
오, 됐어, 됐어. 짰, 짰. 잘 되는 것 같아, 언니.
야, 소리가 일단 맛있어.
선생님들, 저희가 할 말 있어요. 양파 튀김이 4,000원이에요.
아 진짜요? 그냥 주세요 그럼. 4만 원이어도 샀어요.
아, 여기 큰 손 왔네. 오빠 잘생겼다. 오빠가 아닐 수도 있지만. 오케이.
저희 혹시 앞치마 있나요?
아유.
앞치마!
내 거 가져가! <laughs> 내 거 가져가. 다 줘버려. 누가 필요하다는 거야?
이 큰 영광을 저에게.
줘버려.
진짜 준다.
아, 그렇다면 묶어. 어쩔 수 없지. 아, 진짜 어쩔 수 없지.
뭔가 장사하는 느낌이다, 진짜. 되게 훈훈해, 지금 여기서 바라보는데 너무 아름다운 저녁이네요, 여러분. 아주 보기 좋아요, 지금 다들.
많이 먹어요.
한 번에 싹 돌렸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딱 맞아, 좋아.
손이 엄청 빨라졌어.
손이 엄청 빨라지고 약간 좀 안 힘들고 딱 잘 나가니까 기분 좋아. 아, 근데 맛있게 잘 먹고 가니까 기분이 되게 좋다. 그렇잖아.
진짜 맛있나 봐.
아니, 우리 보러 왔어도 그냥 좀 먹고 가면은 아, 맛이 좀 별론가? 그런데.
아, 떡볶이 진짜 맛있대. 큰일 났네. 어서 오세요.
허이 허이 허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머나 세상에, 내 팬클럽 회장이 왔네. 너 왜 얼굴 빨개져? 내가 창피해? 밖에서 그렇게 비밀이래, 내 팬인 게. 내가 창피해?
랄랄라 아니야, 팬클럽이 이름이?
얼른 앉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진짜 안 맵게 돼.
진짜 안 맵게. 소름 끼치게 안 맵게.
소름 끼치게 안 맵게.
소름 끼치게 안 맵게 하나랑
어묵 하나랑 주먹밥 하나.
주먹밥 이렇게.
혹시 포장도 돼요?
포장도 되긴 돼요.
얼마나 돼요?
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
얼마나 돼요?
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
떡볶이 10개랑요. 떡볶이 10개랑요.
그러니까 잠깐만, 나 지금
저희 죄송한데 저희가 테이크아웃이 많이 들어와서 좀 나가주시겠어요? 저희가 이 남는 장사라서 그냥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서.
떡볶이 10개 돼요, 포장?
되지.
대가족이세요?
동생들 먹이려고.
아, 같이 오시지.
10인분 드리면 돼요?
그거랑요. 주먹밥 10개.
주먹밥 10개.
주먹밥 10개요?
너무 많다.
자, 그럼 주먹밥만 나오면 되고 포장은 떡볶이 10개, 주먹밥 10개.
추가도 돼요?
싸우던가. 죄송합니다.
아니, 아까 그 튀김.
양파튀김? 몇 개 해줄까요? 10개? 언니 양파튀김 10개 포장 추가해요.
<laughs> 재밌다. 오빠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정말. 고마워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떡볶이 10개. 아유, 아니에요. 그렇죠. 빨리빨리.
계산 10만 1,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오늘 와줘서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곧 봅시다.
어우, 지대로긴 하다 진짜.
대박이다. 장사가 되는 게 신기해.
그럼 우리 지금 잘하고 있잖아.
우리 게 맛있나 봐.
그럼 맛있지.
어떡해, 미쳤어.
미쳤어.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으실게요.
카메라만 여기서 굉장히 부담스러워.
네.
오리지널하고요.
오리지널 하나.
라면사리 하나.
라면사리 하나.
어묵.
아, 허니버터.
Honey butter French, 오케이?
예, 예.
감사합니다.
콜라는 안 먹을 거지? 응. 면은 등에 떡 먼저 먹어. 아, 맛있다. 너무 맛있네.
언니 사진 찍어서.
아, 섞어내기죠.
죄송한데 혹시 간단하게 인터뷰 불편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인터뷰? 상관없어요.
상관.
왜냐면 우리 딸이 여기 랄랄 팬인데 딸이 인터뷰할 거예요.
랄랄 팬이라.
나? 할 얘기 없어.
왜 네 팬이 네가 인터뷰해야지. 네 팬이니까.
아, 근데 부녀지간에 하남에서 이렇게 오실 정도면 돈독하신가 봐요.
부녀지간이니까.
딱 봐도 누가 봐도 앞구르기 하면서 봐도 부녀지간이.
<laughs>
그 정도예요?
네, 아니 누가 봐도.
싫어요, 딸이 근데.
아, 진짜요?
응. 옛날에 아빠 닮았다고 못 되니까.
아, 진짜 그럼 진짜 약간 상처받으셨겠는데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오늘 어떻게 떡볶이 먹어보니까 좀 어떠세요? 맛 괜찮으세요? 맛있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감동 코드 뽑을게요.
에?
여기 부녀지간 있거든요.
아, 진짜로?
감동 코드 뽑아볼게요.
아버지와 딸이셔?
네.
어머 세상에나.
따님이 하남에서 팬이시라고 왔는데 아버님이 대중교통 타고 같이.
진짜? 아버님 너무 멋있으시다.
오고 싶다고 하는데 갈까 말까 고민을 너무 많이 하길래 그런데 그럼 내가 같이 가주겠다고 이제 같이 왔죠. 혼자 오기 뭐해서 그러길래.
얼마 걸리셨어요?
2시간
2시간 정도 걸렸어요.
<gasps> 아빠랑 같이? 어머 세상에. 같이 팬이라고 같이 지하철 타고 와주시는.
아, 저는 팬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딸이 팬이라고 와주시나.
딸이 팬이에요, 딸이 팬.
아빠 같이 영상 봤잖아.
영상 가끔 같이 봐요. 같이 가끔.
영업을 하셨네.
가끔 보고.
<laughs>
그럼 아빠가 어딨어. 엄청 멋있는 아빠네 진짜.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얼굴이 크게 나올 것 같아서 부담스러워.
아, 약간 요즘 감성 브이로그 느낌으로 뭔지 아시죠? 멋있게 나갈
딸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야.
이쁜 딸이 나와야지.
그쵸.
네.
얼마나 예쁘시면.
모든 아빠들 다 똑같잖아요. 딸이 딸 바보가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너무 자상하시네요, 진짜. 따님이 좋아한다고 여기까지 와주시고 떡볶이도 같이 드시고 주시고.
근데 화면보다 더 이쁘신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예쁘죠?
화면에는 입이 되게 크게 나와서.
근데 입을 크게 벌리긴 해요.
입이 좀 큰 편이긴 해요.
화면에 근데 되게 미인이세요. 화면보다 더 미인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같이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찍어, 사진 찍어요.
랄랄님.
감사합니다.
예.
네.
예.